처음부터 다시 보여놓은 HTML5 and CSS3 이번 시간에는 본격적으로 HTML5 특징 및 소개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은 이번에는 섹션 1 doctype에 대해서 이제 설명을 드릴 텐데요. HTML 문서 자체가 그 markup 언어로 이제 이루어졌죠. 가장 그러니까 프로그래밍 언어보다 굉장히 제일 쉬운, 그러니까 컴퓨터 언어 중에서 가장 쉬운 게 HTML 태그라고 보시면 됩니다. HTML 태그를 이용해서 웬만한 웹사이트, 그러니까 홈페이지를 이제 만들게 되는데요. HTML 문서는 원래 그 의미를 살린 markup과 유효한 코드를 사용해야 합니다. 그래서 유효한 코드라는 게 뭐냐면 그 이전 시간에도 말씀드렸지만 W3C에서 제정한 그 코드 규격에 맞춰 가지고 홈페이지를 제작을 해야지 브라우저에서 올바른 해석을 해서 그걸 보여주게 되는 거죠. 그러지 않고 자기대로, 자기 마음대로, 그러니까 개발자 마음대로 어떠한 코드를 생성해서 그거를 만든다고 해서 브라우저에서 그거를 보여주지 않게 되는 겁니다. 그래서 만약에 또 그 개발자가 유효한 코드를 사용하지 않고, 그러니까 개발자라고 함에 있어서 이제 개발자는 좀 광의적인 의미로 브라우저 개발사도 개발자라고 포함을 한다면 그 브라우저에서만 작동되는 코드를 사용한다면 A라는 브라우저에서는 그 코드가 유효한 코드가 될 수가 있지만 B라는 브라우저에서는 유효한 코드가 될 수가 없는 거죠. 그래서 만약에 유효한 코드를 사용하지 않게 되면 브라우저는 자체적인 방법으로 코드를 해석하여 가끔은 개발자가 원하지 않은 결과를 보여주기도 합니다. 따라서 웹페이지를 올바르게 처리하기 위해서는 어떤 DTD, Document Type Definition이라고 해서 문서 유형을 정의하는 브라우저가 있어가지고 HTML 문서 유효성 검사가 가능하다는 거죠. 그러니까 DTD라는 게 뭐냐면 유효성 검사가 뭐냐면요. 그 현재 지금 개발 중인 그 웹페이지가 원하는 모습으로 제대로 표현되는지 아니면 어떠한 문제가 있어가지고 웹 문서가 제대로 표현이 안 되고 있는지를 알 수가 있다는 겁니다. 그래서 유효성 검사가 상당히 중요하다고 할 수가 있는데, 이 유효성 검사라고 해서 무조건 뭐 결과가 뭐 예를 들어서 뭐 경고가 하나 나왔고 두 개 나왔고 했는데 모든 브라우저에서 그 내용이 전혀 문제가 없다면 그거는 뭐 그냥 넘어가셔도 돼요, 사실은. 그래서 웹사이트의 유효성 검사하는 방법이 여러 가지 방법이 있는데, 지금 현재 지금 여러분들이 이제 보시는 그 validator.w3.org에서 여기 들어가셔가지고요. 이 어드레스 부분에 그 본인이 개발하신 웹사이트 주소를 적어 주시면 그 결과가 나와요. 바로 결과가 나와가지고 어떠한 문제점이 있는지, 그 문제는 어떤 문제가 있는지 그거에 대해서 이제 보여주게 됩니다. 그래서 이 유효성 검사라는 게 사실은 좀 그 개발의 가장 막바지 단계에서 이제 사용하는 건데, 그게 좀 뭐 반드시 필요하다고 볼 수는 있지만 뭐 없어도 그냥 상관없습니다. 하지만 여러분들도 여기서 이제 간단하게 지금 현재 뭐 만들어 두신 홈페이지가 있든 그런 거를 해가지고 여기다 어드레스를 한번 입력을 해보시면 간단하게 이제 현재 만들어진 웹사이트가 뭐 인코딩은 어떻게 돼 있고, doctype은 어떻게 돼 있고, 그 다음에 컨텐츠는 어떤 컨텐츠로 이루어졌고, 현재 그 서버, 그 다음에 사이즈는 그 크기 같은 거를 전부 다 확인해 볼 수 있으니까 한번 여기 들어가셔가지고 현재 만들어진 홈페이지를 한번 확인해 보시는 것도 좋습니다. 그래서 브라우저는 doctype 선언을 확인하고 브라우저 모드를 결정합니다. 그래서 doctype이라는 게 뭐냐면 그 현재 만들어진 문서가 뭐 html5 문서냐, html4 문서냐, xhtml1.0 문서냐, HTML3 문서냐 이런 것들을 이제 결정해 주는 이게 타입을 선언을 하는 거거든요. 근데 보통 예전에 웹표준 개발하기 전에는 이 doctype을 선언 안 하는 페이지들도 굉장히 많았었습니다. 그러면 doctype을 선언하지 않으면 브라우저는 자체적으로 이 그 현재 페이지를 의미적으로 해석을 하게 돼요. 예를 들어서 이제 최신 브라우저 같은 경우는 가장 먼저 이제 호환성 검사라고 해가지고요. 특히 여러분들이 인터넷 익스플로러 보시면 호환성 모드라는 게 작동되는 걸 볼 수가 있는데, 호환성 모드로 작동되는 경우도 가끔 있습니다. 그래서 브라우저 모드에서는 표준 호환 모드와 비표준 호환 모드가 있는데, 표준 호환 모드는 이제 기술 명세서, 그러니까 HTML 문서의 스펙을 정해 놓은 곳이죠. 표시된 대로 이제 표시해 주게 되며, 비표준 호환 모드는 좀 더 느슨하게 하위 브라우저와의 호환을 고려하여 화면에 표시되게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느슨하게 하위 브라우저와의 호환을 고려하여 화면에 표시된다는 말이 뭐냐 하면, 나는 이제 A라는 표현을 했는데 그게 doctype을 선언을 안 해가지고 이제 비표준 호환 모드가 작동되게 되면 완전 A라는 글자가 아니라 A가 좀 이상하게 보이게 된다는 거죠. 그러니까 B처럼 보이게 될 수도 있습니다. 최악의 경우에는. 물론 뭐 거의 A처럼 보이게 될 수는 있습니다만은. 그래서 웹표준에서 doctype이 중요한 이유가 뭐냐면 개발자가 유효하다고 생각해서 만든 CSS를 적용했어도 doctype을 잘못 선택하여 비표준 호환 모드로 동작하게 되어 개발자의 의도와는 전혀 다른 결과가 나올 수 있기 때문에 반드시 올바른 문서 형식을 선언해 주는 것이 브라우저, 웹 브라우저마다 그 홈페이지를 표현해 주는 걸 렌더링이라고 하거든요. 그러니까 렌더링이라는 거는 뭐 3D 뭐 프로그램을 만져보신 분들은 아시겠지만 이제 모델링을 한 다음에 최종적으로 색을 입히고 이제 3D 모델링을 최종적으로 마무리해 주는 걸 렌더링이라고, 화면에 이제 뿌려주는 거, 그거를 렌더링이라고 그러는데 웹 브라우저에서도 화면에 그 HTML 태그와 CSS를 구성되어 있는 거를 화면에 최종적으로 뿌려주는 걸 렌더링이라고 하는데 그 렌더링 차이를 최소화할 수 있기 때문에 매우 중요하다고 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그 HTML5 이전에 사용하던 그러니까 대부분의 웹페이지가, 그러니까 현재는 뭐 HTML5 페이지가 많습니다만 지금도 뭐 HTML 4.01 모드 또는 XHTML 1.0 규격의 doctype을 사용하는 페이지들도 있기 때문에 이게 어떻게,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소스 코드를 보시면 이게 어떤 문서인지를 바로 이제 doctype만 보시더라도 아, 이게 HTML5 문서로구나, 그 다음에 이건 HTML 4.01 문서로구나, 또는 XHTML 1.0 문서로구나 바로 알 수가 있습니다. 바로 위에 선언된 doctype만 보셔도 알 수가 있다는 거죠. 그래서 지금 이건 좀 굉장히 좀 오래된 규격이죠. HTML 4.01 doctype 같은 경우에는 이렇게 세 가지 타입으로 되어 있습니다. 뭐 느낌표, doctype, HTML public, 그 다음에 W3 이렇게 transition, 뭐 이게 loose DTD, 아까 제가 말씀드린 거죠. DTD라는 것은 document type definition, 그 다음에 strict, frameset. loose라는 건 좀 이게 느슨한 규격을, strict는 아주 이제 딱 규격화되어 있는 그 규격에 벗어나지 않은, 그 다음에 frameset은 프레임 태그를 이용해 가지고 만든 그거를 의미를 하는 겁니다. 그래서 이전 버전으로 제작된 HTML 문서와의 호환성을 위해서는 아래와 같이 이제 doctype을 정의하는 거죠. 아까 제가 금방 말씀드린 것처럼 loose라는 것은 이건 좀 뭐야, 느슨하게 호환성을 위해서, 그 다음에 이제 정확한 표준 모드를 사용하기 위해서는 W3C에서 이제 이걸 권하는 거죠. Strict DTD. 뭐 현재는 많이 사용하지 않지만 예전에 보통 매뉴얼을 만들거나 이제 웹사이트 관리자 페이지에서 많이 보이는 frameset을 만들 때는 이렇게 다음과 같은 doctype을 사용했었습니다. 지금은 보통 매뉴얼을 만들거나 웹사이트 관리자 페이지도 이제 frameset은 거의 사용하지 않죠. 왜냐하면 frameset을 사용하게 되면 좀 문제가 많아요. 그러니까 왜냐하면 그 페이지를 들어가면 무조건 첫 front page밖에 못 들어가요. 어떤 한 페이지 주소를 이제 지정을 해가지고 그쪽으로 보내는 게 좀 frameset을 이용하면 불가능하다는 거죠. 그래서 지금은 거의 많이 쓰지는 않습니다. XHTML 1.0 doctype을 보시면 마찬가지로 거의 비슷해요. XHTML 1- Transitional DTD, 그 다음에 XHTML 1- Strict DTD, XHTML 1- Frameset DTD. 그래서 이전 버전 같이 그러니까 그러니까 HTML 4.01에서는 loose.dttd 같은 경우에는 그 XHTML에서는 transitional DTD, 그 다음에 정확한 표준 모드는 strict 그런 거죠. 그래서 XHTML 1.0, 1.1 doctype이라는 것도 있습니다. 그 XHTML 1.1은 거의 사용하지는 않습니다. 이게 XHTML 1.0에서 이제 HTML5로 이제 점프를 했는데요. 그 사이에서 XHTML 1.0에서 이제 우린 좀 더 이제 확장시키는 과정의 논의를 하자 해가지고 만든 게 XHTML 1.1 doctype이었는데 이제 거의 다 이제 사용하진 않고 바로 이거는 폐기돼서 HTML5로 이제 넘어가게 된 거죠. 이거는 뭐 안 보셔도 됩니다. 이거. 그래서 HTML5 doctype 같은 경우는 굉장히 간단합니다. 여기 보시면 느낌표 doctype HTML 끝이에요. 아까 이전에 보신 거와 비교해 봤을 때는 이전에 거는 외울 수도 없었죠. 뭐 doctype HTML public 뭐 대시 슬래시 슬래시 W3C 슬래시 슬래시 DTD HTML 4.01 뭐 XHTML 1.01 뭐 transitional backslash 뭐 en 뭐 콤마 HTTP 뭐 W3. 아우, <laughs> 전 외우지도 못해요, 이거. 그런 doctype 비해서 HTML5 doctype 같은 경우는 굉장히 간단합니다. 느낌표 doctype HTML.
꺽쇠. 여러분들도 이거 외우실 수 있잖아요. 이거 꺽쇠, 느낌표, doctype, HTML, 꺽쇠. 그래서 이전 버전의 웹 문서들이 frameset을 지원했던 거에 비해서 HTML5는 공식적으로 frameset을 지원하지는 않습니다. 이 frameset이라는 건 뭐냐면 예전에도 좀 많이 써봤었는데요. 저도 이게 굉장히 많이 썼습니다. 이게 예전 아주 오래전에 이런 게 굉장히 유행했었어요. 그래서 HTML 문서를 3개를 만들어 놔가지고요. 윗부분, 양옆 부분에 넣어가지고 이쪽이나 이쪽에서 이제 메뉴를 만들어서 클릭하면 이쪽에다 이제 문서가 표현하게 되는 건데요. 그 당시에 이제 테이블을 쓰는 것보다 이게 어떻게 보면 좀 더 효율적이고 굉장히 유용했었죠. 이게 리모컨 기능이 있어가지고 여기서 클릭하면 여기 두 개는 작동이 정말 가만히 있고 여기 있는 문서들만 이제 뿌려졌기 때문에 굉장히 편리한 구조가 되어 있었습니다. 근데 여기 단점이 뭐냐면 말씀드린 것처럼 이 어떤 페이지든 이 페이지를 못 가요. 이 페이지만 볼 수도 없고 이 페이지에 있는 내용 자체를 이제 검색하는 것 자체에서 이 frameset을 다 막혀버리는 거죠. 그래서 이제 더 이상 이제 frameset은 사용하지 않습니다. 그래서 frameset 구조를 보면 이렇게 그 frameset은 이렇게 문서가 굉장히 간단해요, 사실은. 근데 이걸로 이제 웹 검색 로봇이 이걸 찾을 수가 없는 거죠. 이거 보시면 쭉 내려오시면 없어요. 그 다음에 각각의 문서들이 따로따로 따로 구성되어 있기 때문에 이 안에 중요한 내용들이 전부 다 들어있는데 못 찾는 거죠. 그래서 이 안에서 다시 또 찾게 되고 이중 작업을 하게 되는 겁니다. 그래서 로봇이 시간도 더 많이 걸리고요. 그래서 문제점도 상당히 많고 그래가지고 더 이상 이제 쓰진 않는데 여러분들이 이제 frameset이라는 게 뭔지를 궁금해 하실까봐 이렇게 소스 코드로 한번 보여드리는 겁니다. 그래서 HTML5의 이제 가장 기본적인 문서가 이렇게 구조가 되겠습니다. 그러니까 꺽쇠, doctype, HTML, 그 다음에 HTML 전체적으로 구성을 해주는 거죠. 그 다음에 head 부분, 여기 head 부분에 meta 태그들 들어, meta 태그라고 해가지고 그 meta 태그는 홈페이지에서 뭐 보여주는 역할은 안 하지만 이 홈페이지 정보를 굉장히 많은 정보를 담아줄 수 있는 굉장히 중요한 그 태그 중에 하나입니다. meta 지금 character C UTF-8 유니코드 모드죠. 이거 지금 제가 이제 본격적으로 이제 HTML5 문서 같은 거 할 때 이제 거의 이제 요즘은 UTF-8을 많이 쓰죠. 그러니까 UTF-8이라는 유니코드 모드라서 웹페이지에서 어떤 한 언어를 쓰든 그 웹페이지의 언어가 다 보여지게 됩니다. 예를 들어서 여기서 이제 UTF-8이 아니라 그 예전에 EUCKR이라는 게 있었어요. 유니코드 이제 한국어 모드 EUCKR 같은 경우에는 그걸 지정을 하게 되면 한국어와 영어는 똑바로 보이는데 여기서 중국어라든지 일본어 같은 거를 쓰게 되면 굉장히 다 깨지게 됩니다. 근데 UTF-8 같은 경우를 쓰게 되면 이 웹문서에서 중국어, 영어, 뭐 아랍어, 뭐 무슨 뭐 태국어 이런 걸 전부 쓰더라도 모든 언어들이 다 똑바르게 표현됩니다. 깨지는 경우가 전혀 없습니다. 그래서 이 메타 태그에 대해서는 좀 더 제가 나중에 설명을 더 자세히 드릴 거고요. 이 head는 이제 타이틀, 타이틀이라는 것은 웹페이지에 이제 제목이 들어가는 겁니다. 물론 이 head 부분에 CSS가 들어가기도 하고요. 요즘에 자바스크립트는 여기 이제 head 부분에 안 넣고 이제 body, 그러니까 거의 맨 끝에 넣긴 합니다만 굉장히 많은 head 부분에 정보들을 넣어줄 수가 있습니다. 그 다음에 body 부분에 이제 본격적인 태그가 들어가는 거고요. 그 다음에 맨 마지막에 HTML 태그를 닫아주게 되는 겁니다. 뭐 XHTML 1.0 기본 문서 같은 경우는 이렇게 되는 거예요. 거의 똑같은데 doctype이 굉장히 복잡하고 그 다음에 HTML 두 번 구성을 해줘야 돼요. HTML 같은 경우는 HTML5 같은 경우에는 HTML로만 끝났는데 XHTML 같은 경우에는 HTML 부분에 XM, LNS, HTTP, W 이런 거. 어우, 너무 복잡하죠. meta 같은 경우는 HTTP equivalent, content type은 content는 HTML, 텍스트에다가 HTML이고 character set는 UTF-8. 읽기도 벅찹니다. 이런 것들을 이제 굉장히 많이 넣어줘야 된다는 거죠. 그러니까 HTML5 와가지고 이제 브라우저가 똑똑해지다 보니까 굉장히 많은 거를 이제 제거를 하게 되는 거죠. 제거를 해가지고 개발자도 편하고 브라우저도 좀 더 가벼워지고 페이지가 좀 이것들이 다 데이터들이기 때문에 아무것도 아닌 것 같지만 이게 많이 쌓이게 되면 이것도 이제 무게가 상당히 많이 나가는 것들 중에 하나입니다. 그래서 오늘은 여기까지 이제 설명을 드렸고요. 다음 시간에는 제가 이제 그 HTML, XHTML 1.0과 HTML5의 차이점에 대해서 이제 말씀드리고, 그 다음에 이 2장 부분에 HTML5 특징과 소개해서 태그들에 관해서도 이제 설명을 드릴 테니까 그 부분에 대해서 이제 지속적으로 많은 관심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